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짱나고동 짱오동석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영상 보시면은 뭐 지금 의아해 할 거예요. 지금 흰색 바탕이 보이는데 낚시터가 아니고 흰색 바탕에 영, 영상이 나오고 있을 거예요. 지금 다른 게 아니고 이게 저희 집 수조인데, 뭐 제가 올해, 올해 들어서 이제 많이는 잡지 못했는데 올해는 네 마리를 잡았었어요. 뭐 자연산 민물장어인데 민물장어를 네 마리 잡아서 이제 키우고 있었는데, 지난번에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저기 뭐야, 음, 두 마리를 제가 이제 구워서 먹은 적이 있어요. 그래갖고 남은 두 마리가 있는데, 오늘은 이제 뭐 물을 한번 갈아주려고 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뭐 보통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이렇게 물갈이를 해주고 있어요. 물을 갈아주고 있어갖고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뭐 아직 지금 잡은 지 꽤 됐어요. 한 달이 넘은 것도 있고 두 달이 되는 것도 있는데, 어, 아주 뭐 활발하게 아주 활동적이고 활발하게 살아 움직이거든요. 예, 일단 물 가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한 마리 들어왔고요. 어, 잡기가 힘드네. 자, 이렇게 이제 지금 저희 두 마리가 들어와 있어요. 두 마리 밖에 안 남았는데, 지금 이제 보시면은 사이즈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큰 거는 지금 이 정도 사이즈예요. 지금 보시면 보이시죠? 좀 그래도 사이즈가 되게 큰 편이죠. 근데 하나는 뭐 그렇게 크진 않아요. 지금 비교해 보시면 하나는 큰데 하나는 뭐 그렇게 크질 않아요. 자, 이렇게 지금 두 마리가 살아 있고요. 음, 아, 지금 비교해 보자면은 뭐 그렇게 크진 않으니까 한 마리는 이렇게 이 정도 사이즈. 자, 라이터가 뭐 가스가 다 돼갖고 버려도 되는 거니까, 자, 보시면 이 정도 사이즈입니다. 아, 옆모습을 보면은 옆모습은 되게 커요. 보이시나요?
이 정도 사이즈인데, 자, 한 마리는 그냥 좀 작은 사이즈의 장어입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저는 물을 부어주고, 아, 물은 저희, 제가 저희 집이 수돗물이라 바로 갈아줄 수가 없기 때문에 한, 적어도 한 사 일 정도? 삼, 사 일 정도를 이제 담아놨다가, 다른 통에 담아놨다가 그걸로 갈아주고 있어요. 아, 일단은 물을 더 채워줘야 하기 때문에 물을 더 채워주겠습니다. 자, 물은 이 정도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 아주 싱싱하죠. 아주 싱싱하게 아직 뭐 한 달, 두 달이 됐는데도 이렇게 싱싱하게 살아있어요. 물을 자주 갈아주는 것도 좋아요. 좋은 편이에요. 장어들이 이제 깨끗한 물에서 사는 게 아무래도 좋겠죠. 아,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clears throat> 아시겠지만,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어, 이렇게 피브이씨 파이프예요. 피브이씨 파이프 보이세요? 네, 피브이씨 파이프를 이렇게 만들어서 이게 은신처를 만들어줍니다. 얘네들이 이렇게 은신처를 만들어주면은 지들이 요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숨고 그래요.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이런 식으로 막 사이로 들어가고 숨고 그러거든요. 그래갖고 은신처 일을 만들어주고, 아, 지금 두 번째로는 제가 만들어 보인 게 지금 보시면 이런 돌멩이들 있죠. 돌멩이들을 제가 음, 구해와가지고 돌멩이를 깔아주고 있어요. 그래야지 얘네들이 자갈이나 뭐 뻘등 같은 곳에 이제 숨는 습성이 있잖아요. 그래갖고 은신처 툴을 만들어줍니다. 그래갖고 이런 돌멩이를 제가 깔아주고 있어요. 그래갖고 보시면은 이렇게 많이 깔아주는 게 좋아요. 그래도, 그래야지 이제 얘네도 잘 숨고 하니까 이렇게 막 음, 놀래서 도망 다니는데, 도망 다니는데 이렇게 막 그냥 이렇게 해주면은, 음. 자, 자, 저쪽 보이세요? 벌써 파이프 안에 숨어 들어가고 요 머리만 내밀고 있는 거 보이시죠? 아니면 지금 이런 식으로 돌 속에, 얘는 한쪽에 돌 속에 파묻혔네요. 이런 식으로 얘네들이 숨는 습성이 있어가지고 장어들은 이렇게 은신처를 만들어주면은 더 좋고 활성화돼 갖고 활발하게 살아 움직여요. 예, 숨는 것도 잘 숨고. 자, 이런 식으로 해갖고 저는 일단 돌도 깔아주고 파이프, 피브이씨 파이프도 연결해 줍니다. 아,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음, 이제 보시면은 기포기죠. 예. 기포기를 저는 이제 틀어주고 있거든요. 원래 틀어줘야 돼요, 당연히. 그래가지고 이제 기포기를 틀어주고 있습니다. 기포기도 이렇게 놓아주고, 놓아주고, 자, 보시면 기포기도 놓아주고, 이제 기포기를 틀어주면, 음, 예, 이렇게 뽀글뽀글 기포가 올라오죠. 예, 그런 식으로 해서 저는 이제 기포기를 틀어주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상 짱나고동 짱오였고요. 어, 오늘은 물을 갈아주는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어, 다음에는 이제 낚시터에서 어, 장어 낚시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이상 짱나고동 짱오였습니다.